뭔지 알려면은 지식이라는 단어랑 딱 비교해 보면은 잘 알 수 있어. 지식이 뭐예요? 정보예요, 정보. 정보의 바다 이런 많은 표현을 쓰죠. 지식은 도서관을 생각해봐요. 지식이라는 거는 도서관을 가득 메우고 있는 책들이야. 그쵸? 그 책들이 많을수록 지식이 많은 거고, 지식이 많을수록 정보도 많은 거예요. 내가 아는 게 많은 게 지식인 거예요. 그럼 지혜는 뭐야? 지혜는 어, 사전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 깨닫고서 정확하게 처리하는 능력이래. 그게 지혜래. 그러니까 정보나 그런 게 아니라 능력이래. 그럼 어떤 능력이야? 예를 들어서 도서관 우리가 얘기했어요. 예빈이가 과학 시험을 본다고 해봐. 그럼 그 크고 넓은 도서관에서 내가 어떤 책을 읽을지 고르는 거. 어떤 게 나한테 필요할지 알고서 그 수많은 가운, 정보들 가운데서 나한테 유익한 것들을 골라내는 거. 이게 바로 현명하고 현명하게 나한테 필요한 거를 알고 선택하는 게 지혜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서 어떻게 해야 될까, 어디로 가야 할까 고민하는 그 솔로몬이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는 이야기예요. 오늘 말씀을 읽을 때 솔로몬은 무엇을 위해서 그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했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자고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 솔로몬은 이스라엘에서 되게 유명한 왕이죠. 우리 친구들도 어린이부에서 솔로몬 얘기 많이 들었죠? 기억나나요? 솔로몬 왕? 솔로몬 왕 누구의 아들인가요? 소윤이? 박소윤이라고 해야 되나? 소윤이? 솔로몬 누구의 아들이에요? 몰라요? 당연히 알 것 같은데? 어, <laughs> 제가 알려줄게요. 솔로몬은 우리가 그렇게 익숙하게 들어서 아는 다윗 왕의 아들이에요. 다윗 왕의 아들. 이 솔로몬이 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뭐냐면 이스라엘 나라의 전성기, 그 통일왕국, 많은 사람들이 칭송하는 솔로몬 왕이 그 바로 우리가 지금 말씀으로 나누는 이야기의 주인공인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게 나라를 잘 다스린 솔로몬을 두고 이야기할 때 뭐라고 불렀냐면 지혜의 왕이라 불렀어요. 솔로몬을 무슨 왕이라 불렀다고요? 자, 따라서 해볼까요? 지혜의 왕. 네, 지혜의 왕이라 불렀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어떤 왕이야? 지혜롭게 나라를 다스리던 왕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솔로몬의 그 지혜가 어디서 왔을까? 그리고 그 지혜가 어떤 역할을 했을까? 오늘 말씀에서 그 답을 한번 찾아볼 겁니다. 자, 열왕기상은 지금 우리가 읽은 이 성경 말씀 열왕기상은 우리가 처음부터 그렇게 밝은 내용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게 많이 읽었던 그 소년 다윗의 그 젊은 유명한 그 왕이 이제는 늙어가지고 또 그 늙으면서 저지른 잘못들로 인해서 나라가 반란이 일어나고 혼란이 끊이지 않는 그런 어두운 상황이에요. 특히 솔로몬이 왕이 되기 전에, 그러니까 다윗의 아들로서 왕이 되기 전에는 그 왕좌를 두고서 다툼이 많았던 시기야. 그래서 솔로몬은 그 왕이 되기 전에 그 다툼들을 다 정리하고 왕이 왕좌에 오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솔로몬은 그 그런 혼란들을 정리하고 나서야 비로소 나라의 질서를 세우고 왕으로서 설 수 있게 되었는데, 그런데 이 솔로몬이 왕으로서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자마자 가장 먼저 하는 게 바로 오늘 우리의 말씀 시작점이라는 겁니다. 자, 솔로몬이 왕으로서 제대로 서게 됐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무엇을 해야 될까라는 점을 고민하면서 가장 먼저 한 게 오늘 말씀의 시작점이에요. 오늘 말씀이 그래서 어떻게 시작되죠? 읽으면 솔로몬이 기브온에서 아, 그 제사를 드리고 그 솔로몬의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시죠. 아, 오늘 말씀이 끊겼네요. 삼 절부터인데 솔로몬이 가장 먼저 한 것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것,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걸 가장 먼저 했어요. 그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내가 제가 이제 드디어 이스라엘 왕이 되었는데 이런 저를 앞으로 계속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를, 저의, 제가 할 일을 알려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정성스럽게 예배를 드린 걸 가장 먼저 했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솔로, 그날 밤에 솔로, 아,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는 게 지금 이야기인 거예요. 그래서 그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솔로몬이 자기한테 그렇게 정성스럽게 예배드리니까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바라느냐 이렇게 물어보시죠. 우리 친구들 주보 보면 오 절 지금 읽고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솔로몬이 무엇을 말하냐면 육 절하고 칠 절에 제가 아직 능력도 없고 준비도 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저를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맡은 역할은 너무나 그보다 큽니다. 저는 아직 어린 소년과 같고 판단력도 부족한데 제가 해야 되는 일은 수많은 백성들을 재판하고 다스리는 일입니다. 제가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해요. 그게 팔 절까지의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구 절에 뭐라고 그러면 하나님, 그러니 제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으로서 제대로 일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에게 무엇을 달라고 그래요? 구 절에? 어, 우리 친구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무엇을 달라 하셨어요?
그렇죠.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주님의 백성을 재판하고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솔로몬의 요청을 기쁘시게 받으시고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겠다라고 십이 절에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솔로몬이 새로운 왕으로서 새로운 시작을 할 때 가장 먼저 한 것은 하나님을 찾은 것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 구한 것은 바로 지혜로운 마음이었다는 겁니다. 이 지혜로운 마음은 솔로몬이 왕으로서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하고 좋은 판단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라는 겁니다. 솔로몬이 구한 지혜는요, 단순히 많은 정보를 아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는 게 많은 왕이 아니었다는 거야. 대신에 올바르게 판단하고 백성들을 정의롭게 다스릴 수 있는 그 지혜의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다. 그런 분별력을 가진 사람이었다. 솔로몬은 자기의 능력의 한계를 알고 있었어. 그리고 거기에 한계를 느끼고 있었어. 그때 이 왕이라는 막중한 책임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께 그것을 고백하면서 그 지혜로운 마음을 달라고 기도드리고 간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요청을 기뻐하시고 지혜를 허락하시고 거기에 더해서 부와 명예까지도 주셨다는 겁니다. 오늘 이 솔로몬의 이야기는요, 우리에게 되게 중요한 교훈을 하나 주는데요. 바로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던지 간에 우리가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하나님의 지혜를 꼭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의 길을 바르게 인도하시기 위해서 기꺼이 그런 능력, 옳고 그름을 바르게 분별하고 필요한 것을 판단하게 하는 그 마음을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항상 설교에서 예배를 통해서 자주 듣는 말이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크신 계획을 갖고 있고 또 우리를 위해 이루실 뜻이 있다는 말을 자주 강조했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거기에 대해서 내가 가진 판단으로, 내가 가진 능력으로 내가 갈 길을 정하고 나아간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그 사람은 자기가 가진 능력과 그 생각으로 갈 수 있는 길을 가게 될 거예요. 대신에 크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위해서 예비하신 길, 그 계획을 따라갈 수는 없겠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부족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 지혜로운 마음을 구하고 그것을 따라서 우리의 삶을 방향을 정하고 결정을 내리게 될 때 우리는 누구보다도 크신 지혜이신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을 따라서 살게 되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는 이천십오 년 새해를 지금 앞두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이제 우리 특히 어린이부에서 진급한 우리 새 친구들은 이제 중학생이 되죠. 이제 귀여운 초등학생에서 나 이제 어른이야 라고 말하는 중학생이 돼버렸어요. 이제 우리 친구들은 책임이 있어요. <laughs> 이제 우리 친구들을 막 다 봐주지 않아. 이제 중학생이기 때문에 이제 잘못을 하면 혼내기도 하고 또 책임을 묻기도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그 많은 선택과 가능성들 중에서 이제 선택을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제 어른들이 하라는 대로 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 가운데서 우리 친구들이 혼란스러울 수도 있고 고민도 많이 하게 될 거예요. 새해를 맞이한 우리 친구들, 새해에 우리가 가장 먼저 뭘 구해야 할까요? 우리한테 필요한 게 뭘까요? 많은 배춧잎들이 필요할까요? 배춧잎들? 그 새, 설날에 주는 그 많은 용돈이 필요할까요? 우리에게? 아니면은 좋은 성적이 필요할까요? 근데 그것에 앞서서 우리가 그것들을 하나님께 기도하기 전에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지혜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새로 왕이 된 솔로몬이 하나님께 그 지혜를 구하는 이 장면, 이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잊지 않길 바래요. 솔로몬이 지한 구에는, 그 구한 지혜는요, 솔로몬만을 위한 게 아니었어요. 자기가 앞으로 가야 할 길에 더해서 자기가 사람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 즉 자기의 사명, 소명에 대한 것에서 나온 기도 제목이었던 거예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왕으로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두신 그 크신 계획 안에서 백성들을 올바르게 다스리기 위한 지혜였고, 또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이루기 위한 지혜였던 거예요. 우리도 이 새해를 시작하면서 그 솔로몬과 같이 지혜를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면서 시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친구들, 우리의, 우리가 가진 지식과 능력만으로 이천이십오 년을 잘 보낼 수 없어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 아직 중학생이고 고등학생이잖아요. 근데 이 삶이 중학생, 고등학생이 완벽하게 보낼 수 있을 만큼 만만하지가 않죠. 어렵고 힘든 일 많고 고민하게 되는 게 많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허락하실 때 우리는 올바른 방향으로 나갈 수 있고 바람직한 결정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주실 거예요.
강아지가 주인의 그 목줄을 따라 움직여야 산책을 할 수 있잖아요. 나 안 갈 거야, 난 다른 길로 갈 거야 한다고 막 이렇게 땡기면은 산책이 못 가고 시간만 이렇게 늘어지게 되잖아요. 그런 걸 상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새해에는 단순히 좋은 성적이나 성공만을 우리 친구들이 목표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그 지혜를 갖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그 지혜로운 마음에 대해서 기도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응답해 주실 거예요. 또 우리 삶을 풍성하고 의미 있게 채워주실 거예요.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내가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겁니다. 그러므로 이천이십오 년을 맞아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면서 그 하나님이 이끌어주시는 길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시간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과 지혜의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함께 솔로몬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과 뜻이 얼마나 중요한지 배울 수 있도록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새해를 맞이하며 우리 앞에 놓인 많은 선택과 도전 속에서 무엇이 옳은 길인지 분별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언제나 지혜의 근원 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 계심을 기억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솔로몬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듣는 마음, 그 선악을 분별하는, 무엇이 옳고 바람직한지 판단하는 솔로몬의 그 하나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각자 맡은 자리에서 그 하나님의 주신 지혜를 따라 하나님 기쁜 삶, 그 주신 뜻에 따라가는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믿고 의지할 때 그 어떤 어려움도 크신 하나님 앞에서 무너질 줄 고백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선택할 수 있기를 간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